조졌다. 대참사가 일어났어. 아, 이거 하나 한 번에 끝나는 게 없다. 한 번에 끝나는 게 없어. 어휴. 보시다시피 아무튼 <laughs> 대참사가 일어났거든. 이유인 즉슨 저거를 씨부레 거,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놨더니만, 아니 저 벽이 살짝 코팅이 돼 있는 벽이긴 해요. 이렇게 이제 반짝반짝하게 빛나는 거 보이지? 이게 살짝 뭐 에폭시를 바른 거 같거든? 근데 뭐 아니 테이프 붙였는데도 붙길래 나는 에이 뭐 문제 있겠나 싶어가지고 아씨 귀찮아서 스카치 테이프로 붙였더니 씨부레 거 <laughs> 추풍 낙엽처럼 저기 우우우우 떨어졌네. 아, 한 번에 할 일을 두 번, 세 번에 하니까 이렇게 힘이 든 거야. 의문점이 들었을 땐 확실히 단도리를 했어야 돼. 다 이게 내 잘못이야. 아, 저거를 다시 잘 이제 이렇게 싹 들어가지고 그 스프레이 본드 있거든? 문구사 같은 데 가면 파는 거? 아마 그걸로 붙이면 될걸? 저것도 빨리 했어야 되는데 일요일 월요일 쉬는 날 쉬고 싶어가지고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지금 오픈 1시간 반 전에 사다가 빨리 붙여야지. 아, 왜 그럴까 나는. 아, 지겨워. 아, 쉬운 게 없구만. 아, 진짜. 아, 씨, 리얼로 존나 빡치네. 할 때 한 번에 탁 했었어야 되는데 이런 건. 그래서 진짜 꼼수를 부리면 안 돼. 정직하게 빡 해야 되는데 살짝 꼼수 부리려다가 씨, 일을 두세 번 해야 되네. 으유, 씨. 짠. 다시는 떨어질 일이 없도록 아주 스프레이 본드를 꽁꽁 붙여놔가지고.